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글로벌 리플, 글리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하지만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단 몇 초만 숨을 못 쉬어도 답답함을 느낄 정도로 공기는 중요한데요. 항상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소중하다고 인식하지 못하죠. 마치 공기처럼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하기도 하면서 주변에 항상 있어서 소중함을 쉽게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은 바로 공중화장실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건데요. 장거리 이동을 하다가 신호가 와서 마음이 급해지고 정신이 혼미해질 정도로 참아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화장실은 정말 고마움을 느끼게 해주는 존재가 되죠. 그렇게 급할 때를 제외하고는 우리는 화장실을 이용할 때 청결도부터 따지게 됩니다. 화장실이 깨끗한지, 변기 청소는 되어 있는지, 이전에 사용했던 용변이 잘 내려가 있는지 말이죠. 만약 조금이라도 이용하는데 불쾌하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다른 화장실을 찾아 나서겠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것이 가능하겠지만 외국에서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느 매장에 가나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고 지하철역 같은 청결한 공중 화장실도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죠. 하지만 외국에서는 상상을 뛰어넘는 화장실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이 사진을 보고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남성분들은 익숙하게 사용하던 남성 전용 화장실에 있는 소변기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조금 모양이 특이하게 생겼다고까지만 생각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남성용 소변기는 저렇게 아래가 길지 않기 때문이죠. 이쯤 되면 설마 하면서 불쾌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그 생각이 맞습니다. 해당 소변기는 남성과 여성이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소변기인데요. 남자의 경우 서서 사용을 하고 여자는 앉아서 이용을 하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 가정집에서는 여전히 좌변기 하나만 설치되어 있어 남성과 여성이 하나의 변기로 해결하는 집이 많은데 앞에 소변기와 다른 점은 커버가 있다는 점이죠. 아무리 남성의 소변을 잘 조절한다고 해도 주변에는 미세한 물방울들이 튀죠. 그래서 요즘에는 위생 때문에 남자들도 앉아서 소변을 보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추세인데 특히나 소변 속에서도 며칠 동안 코로나 균이 살아있을 수 있다는 요즘 시대에는 맞지 않는 소변기인 것 같습니다. 저런 화장실은 사실 스웨덴이나 네덜란드에서 성중립 화장실이라는 목적으로 나왔지만 오히려 뭇매를 맞는 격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성차별을 없애기 위한 시도로 화장을 하고 가꾸는 남성들을 위해 남성 파우더룸을 구비한 곳도 생겨나고 있는데요. 이런 대조되는 모습에 깜짝 놀라는 외국인의 글이 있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성중립 화장실을 이용했는데 도대체 이런 걸 왜 만들었는지 이해가 안 된다.
정말 급해서 어쩔 수 없이 사용했지만 커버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소변이 튄 그 위에 앉아서 사용을 한다는 게 어떤 생각에서 나온 건지 궁금하다. 그래서 살짝 엉덩이를 들고 반쯤 엉거주춤한 자세로 이용을 했는데 오히려 더 찝찝하게 됐다. 차라리 이런 걸 만들 생각으로 남자 여자 변기가 따로 있는 화장실을 만들면 서로 좋을 것 같다. 진짜로 성중립 화장실이라는 건 이런 게 아니라 아시아에 생겨나는 남성 파우더룸 같은 거야. 한국에서 꾸미기를 좋아하는 남자들도 많아지다 보니까 남성 전용 파우더룸을 지하철에 만들었다고 하는데 차라리 이런 게 필요하고 효과적인 복지라고 생각한다. 아시아에서도 가능한데 왜 우리는 거꾸로 가는 느낌일까? 이처럼 우리나라의 모습과 대조되는 모습에 깜짝 놀란 외국인의 글이었는데요. 해당 글에 달린 외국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집 밖에서는 화장실을 안 간다. 더럽고 냄새나는 것도 싫은데 파리에서 공공화장실에 휴지가 제대로 있는 것을 본 적이 없어. 그리고 변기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묻어있을지도 몰라. 공용 화장실에서 서서 오줌을 싸는 트랜스젠더를 보고 잘 안 가는 편이야. 평소 성소수자를 존중하려고 하는데 놀라는 것은 어쩔 수 없잖아. 굳이 화장실을 합칠 이유가 있는 걸까? 보통 화장실은 같이 있으니까 공간을 두 개를 준비해야 되지만 공용은 한 곳에서 해결이 가능하지. 정작 중요한 것에는 절약하는 이탈리아 수준이라니. 여성용 소변기는 끔찍한 창조물이야. 공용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다가 남자들이 들어오면 인사라도 해야 될 것 같아. 제발 평범하게 화장실을 만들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공용 화장실 들어갈 때는 밖에서 몇 번을 확인하고 들어가. 나는 옆에 친구가 있어도 이를 못 보는데 남자들이 있으면 바로 변비 확정이다. 한국에는 남자용 파우더룸이 지하철에 있는 거야? 한국인들이 옷을 잘 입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사회적인 분위기가 준비되어 있었네. 이러니까 BTS가 탄생할 수 있었군. 한국은 세련되고 깔끔한 동양 남자의 상징이야. 나는 집에서도 오빠랑 같이 사용하는 것이 끔찍한데 밖에서 남자들의 오줌발을 감당할 자신이 없어. 도대체 왜 사방을 뿜어내면서 이를 보는 거야? 새해에는 남자들도 앉아서 소변을 보내는 것이 어때? 솔직히 파우더룸은 바라지도 않지만 소변을 볼 곳이 없어서 철로에 싸본 적이 있어. 물론 내 친구들도 대부분 같은 경험을 갖고 있어. 그래서 말인데 여자들은 급한 것을 어떻게 참는 거지? 스웨덴은 유럽에서도 선진국으로 꼽히는데 아무래도 화장실은 잘못된 선택인 것 같아. 서서 싸는 소변기를 아예 없애고 전부 좌변기로 바꿔서 남자들도 앉아 싸는 연습을 시키자. 그러면 전 세계 부부싸움의 절반은 사라질 거야. 그래도 아직까지 여자에 대한 환상이 있는데 같이 똥을 싸도 남아있을지는 모르겠어. 스웨덴 남자들도 큰 실수를 하는 듯.
한국 남자들은 매일 머리를 세팅하고 감는 것을 반복한다. 내가 주립대학교에서 만난 남자들 중에 가장 부지런하다고 볼 수 있지. 이탈리아 남자들도 그렇다는데 만나보고 비교해줄게. 화장실 청소하는 사람이 이성이라도 당황스럽고 불쾌한데 공용 화장실은 생각해 본 적도 없어. 네덜란드의 성적 자유가 뛰어난 것은 알지만 내가 감당하기에는 정말 과하다. 한국에는 지하철역마다 화장실이 있어? 데이트가 있을 때는 거울을 보고 싶을 때가 있는데 남자들이 화장을 안 해도 유용한 공간이 될 듯. 내가 덩치 큰 흑인이라서 그렇겠지만 공용 화장실에서 마주치는 여자들마다 눈을 치켜뜨며 놀라는 모습이 이제는 불쾌하다. 나를 범죄자 생각하는 것 같아. 간단하게 화장실을 두 개 만들면 의미 없는 불쾌함을 없앨 수 있다는 거야. 제발 세금을 아낄 곳에 아껴라. 나라마다 고유의 문화가 있고 인정해야 하지만 도저히 선진국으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어. 성별의 구분을 없애는 것과 성차별을 없애는 것은 다른 거야. 일부 유럽 국가들은 심하게 독특해서 불편하게 만들어. 화장실이 얼마나 좋으면 지하철에 파우더룸까지 있는 거야. 나는 마드리드 지하철에 거울이라도 설치해주면 바랄 것이 없다. 열차가 들어오는 바람에 머리카락이 엉망이 되는 것도 지겨워. 한국에서 2년 동안 디자이너로 일했는데 하나같이 정말 세련되고 깔끔하다. 매일매일이 결혼식에 참석하는 것처럼 완벽한 모습으로 출근하는 것을 보면 존경스러울 정도야. 정말 위스콘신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지구 반대편의 모습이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